혹시 심리 상담이나 정신과 상담 같은 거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아, 저는 없거든요. 어, 아니, 사실 오늘이 처음입니다. 제가 오늘 저녁에 어, 심리 상담을 한국에 있는 의사 선생님하고 원격 진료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기 이렇게 앱 하나만 깔면 한국 의사랑 원격 진료 상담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렸습니다.
저도 한 번쯤 진료를 받아보고 싶었어요. 이민 생활 삼십 년이 지나도 마음이 좀 오락가락하고 은퇴가 다가오면서 또 이런 불안감은 그 근원이 뭔지. 그런데 한국의 아이베브라는 비대면 의료 상담 서비스를 알게 됐어요. 아, 이거다 싶더라고요. 영어를 웬만큼 해도 저는 미국 의사를 만나서 심리 상담을 받기는 좀 내키지가 않았거든요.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규제 샌드박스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건 혁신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이 쉽게 비즈니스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아이베브가 바로 이 프로그램의 지원을 받았고 한국의 보건복지부, 산업통상자원부의 허가를 받은 의료상담 서비스입니다. 언어 문제, 예약의 불편함 등등 미국 의료 서비스의 아쉬운 점을 채워주고 언컨택트 시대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어 추천드리고 싶어요. 푸짐한 구독자 이벤트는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젊으셨을 때 미국에 가셨네요.
예, 예, 예.
<clears throat> 육십 세시니까 삼십 년 됐으면 삼십 살에.
음. 음. 네, 근데 좀 이렇게 미국에 살러 온 게 아니고 이제 공부를 하러 왔다가 이렇게 좀 주저앉게 된 케이스여가지고 갈팡질팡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좀 내가 이걸 원했었나? 뭐 이렇게 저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게요.
좀 남들이 들으면 좀 호강이 겨워서 <laughs> 뭐 그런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려운 점들도 있고 저희는 또 저희 나름대로의 그냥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이제 또 지금은 이제 한 육십 다가오니까 이제 은퇴를 염두에 두고 보면 사실 아메리칸 드림이라 그래서 이 미국에 오신 분들이 막 사업 같은 거, 뭐 장사 같은 거 되게 많이 하시고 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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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미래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여행도 못 하고 어 돈은 언제까지 벌 수 있을까?
음.
그리고 돈 벌다 보면 여행 못 하는 거 아니 이거는 미래죠.
예, 예. 음.
어.
마음만 살짝 그렇지 그렇게 막 피부로 와닿고 그러질 않으니까 실감을 안 한 거에 대한 걱정이잖아요. 그래서 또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네. 네.
걱정하다가도.
네.
<laughs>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정신이 팍 드는 게 진짜 걱정할 건 미래인데 저는 진짜 바보같이 다 끝나버린
네. <laughs> 네.
그런 과거에 대한 그런 걱정을 아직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이 뭐 저는 뭐 미
안녕하세요. 미국 엘에이에 살고 있는 이민 삼십 년 차 육십 대 중년입니다. 어, 여기는 제가 운동 삼아 자주 나오는 동네 공원인데요. 어, 트랙 사이즈가 적혀 있거든요. 이 공원은 한 바퀴를 돌면 영 점 구일 마일, 그러니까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저는 보통 한, 어, 빠르게 걸어서, 어, 네 바퀴 정도 돌거든요. 그러면 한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오늘은 좀 날이 뜨겁고 칠월이라 그런지 이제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천천히 걸으면서 예, 한 세 바퀴만 돌려고 해요. 저기 바베큐 하러 나온 패밀리도 보이고, 예, 운동 나온 사람들이 꽤 많으네요. 이 park은 재미난 곳이 많고 다 잘 갖춰져 있는데 수영장이 없어서 좀 아쉬워요. 제가 수영을 예, 되게 좋아하고 열심히 하는데, 예, 아이스링크가 있는 스포츠 컴플렉스 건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장미꽃밭 가 어우러진 뭐 운동기구 있는 체조장이 있어요. 근데 장미꽃을 이렇게 심어놔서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주민들 기분까지 챙겨주는 <laughs> 예, 요런 운동기구 하면서 예, 운동도 하고 한번 앉아볼까요? 어, 이거 어떻게 운동하는 거지? <laughs> 예, 아, 물줄기가 지금 막 솟아오르죠? 아, 시원해. 소리만 들어도 너무 시원하네요. 여름에는 음악회도 열리고 그 다음에 밤에 서머 나이트 연극 공연도 하고,
Madam, your son is safe arrived in Denmark. Oh, thanks be to heaven for this blessing of the prince. This letter I received even now, wherein he writes that the danger and the subtle treason that the king hath. I am glad to see you well. Of Rosencrantz.
보드에 보면은 이번 summer 동안 그 스케줄이 나와 있어요. 어떤 공연이나 연극 같은 게 있는지. 예, 여기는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tree house인데요. 어, 꽤 커다랗게 지어놨어요. 어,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park가, 예, 여기 어린이 놀이터도 보이고, 또 저쪽에 농구장, 농구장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많이 나무 그늘 밑에서 피크닉하는 가족들도 보이네요. 또 나무 위에서 걷는 그 재미가 있어요. 바닥이 이렇게 다 나무로 되어 있어서. 어. 아, 여기는 살짝 오르막길. 아, 요 벤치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인데요. 파크 전체가 한눈에 들어오는 아주 명당 자리입니다. 한번 앉아볼게요. <laughs> 아, 예. 어, 칠월이라 그런지, 예, 천천히 걸어도 조금 땀이 나네요. 음, 예, 여기는 또 약간 작은, 중간에 있는 작은 오솔길. 여기는 또 살짝 내리막길. 예. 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재미도 있고, 이 파크는 진짜 <laughs> 어, 버릴 데가 없어요. 너무 아기자기하고. 이 파크에는 이런 야구 경기장이 한 세 곳 정도에 있고요. 보통, 어, 보통 경기가 되게 많아서 꽉꽉 차는데 오늘 의외로 사람이 없네요. 어, 야간에도 경기가 많이 열리고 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로컬 팀들이. 아이들 경기 보면서 응원하고, 예, 그러는 장소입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예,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이렇게 계단식, 예, 계단식.